쿠키런 브레이버스 TCG가 9월 1일 발매한다고 합니다. 오랜만에 등장하는 국산 TCG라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홈페이지에는 발매 전 관련 정보가 거의 나와있지 않아서 최대한 정보를 찾아 정리해보았습니다. 제품 출시 일정은 9월 1일 빨강, 노랑, 초록 스타터 덱이 발매된다고 합니다. 10월 첫째 주에는 1차 확장판이 나올 예정이라고 하네요. 내년 초에 나머지 두 가지 색상의 스타터 덱이 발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공개된 카드 디자인을 보면 카드 등급이 높아짐에 따라 풀일러스트에 가까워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카드의 rare 등급은 8가지이며 common, uncommon, rare, super rare, ultra rare, secret, secret super rare, secret ultra rare입니다. 쿠키런 브레이버스 카드 가격과 관련된 내용을 정리해보았습니다. 가격은 포켓몬을 참고하여 동일한 선으로 결정하였다고 합니다. 개인적인 예상이지만 스타터 덱의 경우 1만원 초반대, 확장팩의 경우 한 팩당 1,000원이 될 것 같습니다. 서치 관련 문제도 인지하여 신경을 쓰고 있고 유희왕 카드를 제작하는 업체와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도 서치는 피할 수 없을 것 같고 오히려 박스 재밀봉이 안 되도록 하기 위한 방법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쿠키런 브레이버스의 카드 레어도가 총 8가지나 되는데 박스당 봉입률이 어떻게 될지, 확장팩 박스 구성이 한 박스 20팩 2만원일지 한 박스 30팩 3만원일지도 궁금하네요. 다음은 쿠키런 브레이버스 카드 공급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서울 롯데월드에 쿠키런 브레이버스 상설 스토어를 오픈한다고 합니다. 직영으로 운영되며 쿠키런 브레이버스 카드 제품 판매, 공식 매장 전용 프로모션 진행, 공식 매장 전용 상품 판매를 담당하며 주간, 월간 대회까지 진행된다고 하네요. 기존 TCG 점포와의 협력도 이어나간다고 합니다. 쿠키런 브레이버스 홈페이지에서는 공인점포 1차 선정 결과를 안내하고 있고 2차도 모집하고 있다고 하네요. 전국 GS25 편의점에서도 쿠키런 브레이버스 제품을 구매 가능하다고 합니다. GS25 편의점에서만 구매 가능한 한정판 콜라보 굿즈와 카드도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발매된 promo 카드와 발매 예정 promo 카드를 소개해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공개된 WCG 2023 현장에서 판매된 promo 카드입니다. 쿠키런 브레이버스 역사상 첫 번째로 발매된 promo 카드입니다. 쿠키런 브레이버스 카드 일러스트에 참여한 와타나베 겐지가 표현한 용감한 쿠키, 딸기맛 쿠키, 근육맛 쿠키 3장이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고 와타나베 겐지의 사인도 카드에 인쇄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1500세트 한정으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다음으로는 홍진호, 이윤열 promo 카드입니다.
WCG 2023 현장에서 진행된 스페셜 매치 무대에서 이윤열과 홍진호 본인에게 한 장씩 증정되었고 초청된 인플루언서들에게 이윤열, 홍진호 팀을 정할 때 랜덤으로 한 장씩 뽑아서 증정되었습니다. 증정용으로 판매 예정은 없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앞으로 진행될 야구선수 promo 카드 정보입니다. 프로야구 10개 구단을 대표하는 선수를 모티브로 하는 쿠키런 브레이버스 카드를 제작할 예정이고 해당 카드는 선수의 소속팀 연고지에서만 구매 가능하도록 한다고 하네요. 나성범, 박세웅, 최정, 최재훈 선수의 카드는 WCG 2023에서 공개 예정이었지만 관련 정보는 확인하지 못했고 9월 1일 정식 발매일부터 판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랜만에 등장한 한국 토종 TCG라 기대가 많이 됩니다. 카드게임을 직접 플레이하는 유저와 수집하는 유저 모두를 신경 쓴 듯한 느낌도 받습니다. 앞으로의 운영이 중요하겠지요. 쿠키런 브레이버스 소식도 꾸준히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